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동 스텝 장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성품으로는 이제 스텝 본품과 이제 스위치가 달린 8핀 케이블과 메인 컨트롤러, 그리고 4핀 케이블과 센서 이렇게 선이 있고요. 우선은 빠른 설명을 위해서 제가 선은 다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 여기에 달린 커넥터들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스위치가 달린 8핀 케이블을 보시면 스위치와 이제 검정색, 빨간색 LED 전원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센서선이 있는데, 이 LED 전원선 같은 경우는 이제 본품 발판에 보시면 LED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극성에 맞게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센서선 같은 경우는 선 달린 거는 이제 극성이 없으니까 연결해 주시고, 요거 별도로 있는 거는 이제 카라반 또는 캠핑카 문에 부착돼서 이제 문이 붙었을 때 제어해주는 센서 선이고요. 4핀 케이블을 보시면 이제 짧은 선, DC 전원선과 이제 긴 선, 모터로 가는 모터 전원선이 있어요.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제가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전원 인가를 하시면 컨트롤러에서 이제 부저가 울릴 거고요. 이제 스위치에 보시면 스위치가 버튼이 3개가 있는데, 제일 우측에 있는 거는 이제 수동 모드, 현재 수동 모드, 그 다음에 이제 자동 모드. 일단 수동 모드로 가동을 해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제일 첫 번째 선 눌렀을 때 발판이 펴지고, 한 번 더 눌리면 발판이 접히는 걸 보실 수 있고, 가운데는 이제 LED 스위치 선, 이제 닫혀 있을 때나 펴져 있을 때 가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 모드로 놓으시면 이제 이 센서가 이제 작동을 하게 되는데, 문이 닫혀 있다 가정을 했을 때 발판 작동은 안 하는데 이제 LED는 작동이 되고요. 이제 문이 열렸을 때 이제 작동을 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닫히면 닫히고, 자동 모드에서 문이 닫혔을 때는 발판이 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